아니, 근데 아르헨티나에 제일, 제일 오래 있었거든. 한 보름 정도
내 친구도 아르헨티나가 제일 좋았대.
여행 간 친구들.
남미 여행 간 친구 중에 남자 있거든.
이 남미가 이게 워낙에 자연인으로 유명하니까 도시 같은 데를 뭐, 못 보니까.
난 많이 못 즐겨가지고
근데 볼리비아에도 버스 타고 라파즈로 갔다고? 거기서? 음. 나는 나는 나는
꼬파카바나에서 라파즈 일곱 시간? 밖에 안 돼.
단체로 갔으니까 이미 버스 택시 같은 게 준비되어 있어서 편하게 갔고 또 너무 좁아.
와.
볼리비아는 근데 진짜 약간 불쌍한 나라지. 어, 칠레한테 뺏겼잖아.
어, 그 역사까지 어떻게 알았어?
남미를 가려면은 그, 역, 그 나라 역사는 알고 있어요.
뭐야?
마추픽추도 혼자 갔어?
와, 나 마추픽추를 진짜 살다 살다 혼자 갔어.
버스 타고?
혼자. 난 내가 직접 여행사 가서 다 예약하고 했거든. 근데 가가지고 호텔에 나밖에 없는 거야. 얼마나 무서웠겠어. 호텔에 나 혼자 있었고, 그다음에 다른 다음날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혼자 마추픽추 가는 버스 타고 갔어. 얼마나 어? 무서웠겠어. 그날 난 유심, 유심도 안 되는데.
근데 마추픽추는 어차피 한국 거기 한국인 있었을 거 아니야. 찾다 보면.
못 봤어.
진짜.
그러니까 진짜 나는 운이 안 좋았지.
이과수가 제일 좋대. 세계 삼 대 폭포 중에서. 나는 이과수밖에 안 봤는데
그 내 친구가 나이아가라를 갔었는데 나이아가라보다 더 거대하고 남미스럽게 떨어진다고.
나이아가라랑 이게, 이게 사람들은 나이아가라가 제일 좋다고 얘기하는데 실제로 가본 사람들은 다 이과수가 제일 좋다고 좋다고 얘기해. 나이아가라는 워낙 유명한, 워낙 많이 대중적인. 이과수 간 사람이 얼마나 있겠어.
이것에서 걔 봤어? 긴코 너구리?
어.
나 그거 보고 진짜 걔네 진짜 미친 것 같지 않아? 봤어? 걔네 음식 뺏어 먹는 거 봤어?
걔네가 걔네가 우유 누가 우리 같이 여행하는 우유 사는데 그거 찢어가지고 먹어가지고 우유 터지고 터지고 이거 다 영상 아직 안 올라왔지?
뺏었지? 몰랐어. 진짜 내가 유튜브 좀 봐, 좀.
올라왔어? 아니 그 남 여행 여행 끝났어?
끝- 끝났어. 마지막 이야기에 지금 일 분 올라오고 있어. 얼마 들었어, 남미여행?
어? 팔구백
뭐 팔, 구백? 며칠?
사십 일.
팔, 구백? 나 백 일 동안 세계 일주 갔다 왔는데 천만 원, 천백만 원?
어. 나 이것저것
근데 완전 남미만.
난 비행기를 많이 탔지.
아,
너, 너 남미에서 비행기 몇 번 탔는데?
나? 거의 안 탔어.
산티아고 버스 타, 안 탔어?
탔지.
이십사 시간?
어. 안 탔어?
탔지.
그거 대박이지 않아?
아니 남미 버스 좋더라고.
나는 남미 버스가 되게 매력이 있는 것 같아.
좀 근데 어 버스 좋지.
장시간 버스에.
근데 이런저런 생각하면서 그냥 가, 가는 게 난 너무 좋았던 것 같아.
어, 근데 시간 진짜 안 가더라. 잠, 잠 못 자면은 잠을 자야 되는데.
음, 잠을 겹쳐야지.
이십사 시간 버스는 안, 안 올렸어?
올렸지. 아, 진짜.
아, 아니.
남미 버스 삼 단계 발전 과정 해가지고 초보, 중급, 고수 해가지고 올렸었어.
초보가 뭐야?
초보는 내가 페루에서 처음 남미 버스 탔는데 에어컨을 틀어주는 거야.
어,
겨울인데.
어.
그래서 얼어 죽을 뻔한 그 이야기. 어, 상급이 이제 이십사 시간.
이십사 시간.
이제 거기에서 도가 텄지. 미리 음식 다 준비해놓고 딱 이렇게 타는 거.
그럼 버스 빵 주잖아.
버스에서 빵 줘?
어, 핫도그 같은 거.
그것도 다 버스마다 달라.
아, 내가 다 좋은 버스만 탔나? 그래도, 그래도
좋은 버스만 탔네. 그 이후로 이제 일곱 시간, 여덟 시간은 완전 귀여운 수준이지.
우리나라, 우리나라 버스는 귀엽지.
살 좀 빠진 것 같다. 네.
나 운동 많이 하거든.
아, 진짜?
스피닝을 했어.
스피닝 재밌지?
어, 재밌어. 그리고 운동도 효과가 좋아. 스피닝 하고 나서부터 이제 등, 등산도 하고, 볼링, 볼링 치고, 일주일에 한 번씩 런, 런닝하고, 런닝한 지 이제 이 주, 이 주밖에 안 되는데, 런닝하고 있고, 아침에, 아침에 다섯 시, 다섯 시 사십 분에 일어나, 맨날.
에? 진짜?
한 시간 골프 치고 아침에 여섯 시부터.
일찍 열어? 오, 대박. 왜 이렇게 부지런해? 살이 많이 찐 것 같아, 그치? <laughs> 많이 쪘어?
예, 너는 머리, 머리 스타일이, 머리 염색했잖아.
대다. 어. 아, 염색하고 파마도 했어.
그러니까, 머리 스타일이 잘 어울려. 예전에는 머리 안 했잖아.
생머리. 남미에서 어디가 제일 재밌었어? 네.
아르헨티나.
아르헨티나?
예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어디?
이어서 백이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아르헨티나 그 자체.
탱고쇼 봤어요?
탱고 쳤어요.
탱고를 쳤어요?
예.
와, 대박. 나는 개인적으로 페루가 진짜 좋았어.
칠레부터가 좀 약간 여행하는 맛이 나잖아. 아, 여행이라기보다는 이렇게 약간 이제 사람 사는, 사람 사는 느낌.
좀 사람 사는, 아니, 남미도 사람 사는 동네예요. 이러면 또 악플 달려요.
아니,
그럼 페루는 그런 건 아니냐면서.
페루는,
난 페루 좋았는데.
아, 좋은데, 어쨌든 그 위험이란, 위험하다는 느낌은,
안내를 종료합니다.
아니야, 페루, 아- 페루 그렇게 위험하진 않아.
아, 어쨌든 확실히 우리나라보다 못 사는 게 페루랑 볼리비아는 그게 느껴지니까 좀 약간 도시 느낌보다는 우리, 아, 시골, <laughs> 시골이 악플 달리죠.
맞아. 그, 그래서 페, 맞아. 시골 느낌.
도시가 아니라
아, 시골. 시골이 왜 부정적인 의미입니까?
그 남미
시골 좋습니다. 몽골은 얼마 들었어요? 몽골은 가격이, 그러니까 총 가격이 얼마 정도 들어요?
근데 좀 먹는 걸 사치를 부려가지고 한 이백이십 정도?
몇 박 며칠이죠?
오박 육 일이에요.
아, 이 오빠랑 얘기하면 안 되겠네. <laughs>
저도 피해자예요. 저도 같이 간 일행들이 저도 같이 간 일행들이 잘 사는 사람들이라서.
아니, 저기요. 아, 이미 사람들은 당신을 되게 잘 사는 사람들로 알고 있을 것 같아요. 사람으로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남미에서 거의 구백만 원 쓰시고, 몽골 오박 육 일에 이백이십?
그럼 비행기 값은 얼마 들었어요?
아, 비행기 값은 칠십만 원 왕복. 순수하게 비용은 한 백오십이면 가요.
어,
그러니까 비행기가 좀 비싸요, 몽골은.
어, 맞아.
싸도 한 오십일 거야 아마. 난 선, 난 한여름, 한여름 성수기 때 갔으니까 칠십만 원 정도 나왔는데, 어, 투어 한 게, 음, 사십만 원 정도 들었을 거예요.
음, 음, 음. 그리고 이제 먹고 하면은 그게 사십만 원.
근데 먹는 거를 좀, 먹는 것도 다 들어가 있는 건데, 이제 또 먹다 보니까 또 술도 마시고, 근데 쇼핑을 좀 많이 했어요.
음. 뭐 샀어요?
아, 몽골은 캐시미어가, 캐시미어가
진짜 캐시미어 맞나요?
진짜 올- 올백입니다, 올백. 제가 한국 다 사고 싶었어요.
와.
거기 돈만 많았으면.
어. 고마워요. 오늘 브이로그는 유튜브로 보세요.
어, 아니, 아니, 아니.
<laughs> 뭐라고? 구독 뭐?
구독할게.
아, 구독 안 했어?
알고 있었지.
<laughs> 알았어. 인사해줘. 안녕해.
안녕.
안녕. 안녕.
안녕.